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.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. 연애나 결혼할 배우자를 선택할 때 경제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. 하지만 연봉을 얼마나 받아? 라고 물으면 분위기가 순식간에 이상해지는 경우가 있죠. 일본 연애 전문 매체 아이카츠에서 연인의 경제력을 확인할 수 있는 4가지 방법을 소개했습니다. 점 1. 지갑 확인. 우선 지갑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? 위 저자 가메다 주니치로는 지갑 가격의 200배가 연봉이다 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. 실제로 이 규칙을 지키는 사람들도 있으니 상대방의 경제력을 확인하고 싶다면 무언가를 계산할 때 지갑을 확인하세요. 점 2. 신발 확인. 눈이 반짝반짝 나는 구두를 신은 사람은 고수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구두가 몇 켤레인지 묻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요. 구두 수, 선이나 닦기 등의 관리에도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. 구두가 많다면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. 점 3. 사는 곳 사는 곳의 위치를 확인하는 것도 경제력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데요. 지방이든 도시든 지역에 따라 임대료나 집값이 다릅니다. 따라서 번화가와 가까울수록 경제력이 좋을 가능성이 큽니다. 부동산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것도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. 보통 부자들은 부동산에 관심이 많습니다. 점 4. 저축 상담. 연인에게 저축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 직접 물어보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당연히 NG입니다. 하지만 저축에 관한 생각을 물어보는 것은 가능하겠죠. 그 질문은 바로 저축 상담입니다. 매월 어느 정도 저축하는 것이 좋을까? 라는 상담 형식으로 질문하는 것을.
추천드립니다.
하지만 질문을 상담 형식으로 바꿔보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경제력을 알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. 너무 집요하게 묻는 것은 가까운 사이라도 큰 신뢰가 될 수 있으므로 돈 이야기는 주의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. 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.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.